엄마의 옷장 목경화. 삼십육 년생. 엄마는 올해 여든여섯, 병자년 쥐띠입니다. 밥보다 옷 욕심이 많은 엄마의 방 옷장에는 이야기가 가득 걸려 있습니다. 유년 시절 한 번도 뵌 적 없는 엄마의 어머니가 해주셨다는 노랑 빨간 치마저고리 이야기. 신혼 시절 어려운 살림에 아버지 몰래 장만한 비로드 벨벳 원피스 이야기. 칠십 년 전 일을 어제 일처럼 이야기하실 때면 엄마의 얼굴은 빨갛게 달아올라 수줍은 그 시절로 돌아가곤 하였습니다. 방마다 장롱 하나씩 계절별로, 색깔별로, 종류별로 정리된 옷장은 엄마의 추억이 되고 엄마의 위로가 되는 친구입니다. 그리고 제일 아끼는 자개장롱 맨 아래 칸 서랍 안에 얌전하게 앉아있는 분홍색 한복 한 벌, 보자기에 숨어있는 구부정한 메모 하나, 엄마의 꼬가옷, 그곳에 엄마의 마지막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.